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경제 핫이슈는 이천이십육 년 거대한 딥테크 슈퍼사이클의 최정점에 서게 될 한 기업에 주목합니다. 바로 우주와 에이아이라는 강력한 두 개의 엔진을 장착하고 글로벌 기술 투자 지주사로 도약하고 있는 미래에셋벤처투자입니다. 미래에셋벤처투자가 단순한 벤처캐피털 브이씨를 넘어 글로벌 기술 투자 지주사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에이아이와 우주항공이 주도하는 패러다임 전환의 핵심 수혜주가 될 전망인데요. 지난 십 년간 선점해온 독보적인 딥테크 자산들이 이제 본격적인 가치 폭발을 앞두고 있어 이천이십육 년은 재무제표로 그 숫자가 증명되는 원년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과거 플랫폼과 커머스 중심의 묻지마 투자 시대는 끝났습니다. 고금리의 브이씨 겨울을 지나 유동성이 회복되면서 이제 자금은 확실한 기술적 해자를 가진 에이아이, 반도체, 우주항공 등 진짜 기술 기업으로 집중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성장 엔진은 역시 스페이스X입니다. 기자 기업 가치만 약 이천이백십팔조 원에 달하는 스페이스X가 이천이십육 년 역대 최대 규모의 아이피오를 추진합니다. 미래에셋벤처투자는 단순한 테마를 넘어 스페이스X의 가치 상승을 직접 누리는 국내 상장사 중 실질적인 수혜주로 꼽힙니다. 재무적 파급력도 상당합니다. 미래에셋그룹은 총 이억 칠천팔백만 달러를 선제적으로 투자했는데요. 상장 시 장부가가 아닌 실제 시장 가치가 반영되면 순자산 가치 엔에이브이가 수배에서 수십 배까지 폭증할 전망입니다. 특히 달러 자산인 만큼 고환율 시 원화 환산액이 증가하는 레버리지 효과도 기대됩니다. 두 번째 엔진은 K-테크의 자존심 에이아이 반도체입니다. 기자 세미파이브를 필두로 몰로코, 리벨리온으로 이어지는 압도적인 에이아이 포트폴리오가 구축되어 있습니다. 이들 기업은 이천이십육 년 이후 본격적인 exit 투자 회수 릴레이를 시작할 예정입니다. 특히 주목할 기업은 세미파이브입니다. 삼성 파운드리의 핵심 파트너이자 대체 불가능한 반도체 디자인 솔루션 플랫폼으로 이천이십육 년 예상 시가총액은 일조에서 이조 원에 달해 첫 번째 조단위 exit를 이끌 것으로 보입니다. 후속 타자들도 대기 중입니다. 에이아이 에드테크 유니콘인 몰로코는 이천이십육 년 나스닥 상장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차세대 에이아이 반도체 기업 리벨리온은 정부의 sovereign 에이아이 정책의 최대 수혜주로서 글로벌 오일머니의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우주항공의 스페이스X, 에이아이 반도체의 세미파이브와 리벨리온, 그리고 에이아이 에드테크의 몰로코까지 이들 기업의 아이피오와 상장이 이천이십육 년에 집중되어 있어 그 성장세가 매우 가파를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삼 분기 실적 부진에 대해 시장은 폭풍 전야의 고요함이라 분석합니다. 브이씨 회계 특성상 이익은 exit 시점에 폭증하는데요. 이천이십오 년이 상장을 준비하는 파종의 시기라면 이천이십육 년은 대규모 이익이 발생하는 수확기가 될 것입니다. 시장의 확신은 수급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코스피 사천백 선 돌파 과정에서 외국인과 기관의 쌍끌이 매수가 유입되었는데요. 이는 미래에셋벤처투자가 단순 테마주가 아닌 실적 가시성이 높은 섹터 주도주로 인정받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하지만 장밋빛 전망 속에 주의할 점은 없을까요? 세 가지 리스크가 있습니다. 첫째, 주가 급등에 따른 valuation 부담. 둘째, 글로벌 에이아이 대장주 조정 시 발생할 수 있는 에이아이 버블 논란. 마지막으로 상장 후 보호예수 해제 물량이 나오는 overhang 이슈를 반드시 점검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투자 의견은 비중 확대입니다. 미래에셋벤처투자는 스페이스X와 에이아이라는 시대적 흐름의 교차점에 서 있습니다. 단기 변동성보다는 펀더멘털을 바꾸는 거대한 변화의 파도에 올라타야 할 시점이라는 분석입니다. 본 분석은 투자 판단을 돕기 위한 참고 자료이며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